아, 그냥 이건 이렇게 들고 말해도 보이니까.
와, 세상에 이거 다 하신 거잖아.
예.
이것도 이 뒷산에서 딴 건가?
예.
와.
뒷산 산 넘어 막 그렇죠 뭐.
와, 세상에 이쁘게도 말리셨어.
이거는 아니 이건 그냥 이대로 설명을 할게요.
그럴까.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너무도 화사하셔.
<laughs> 아, 아니요.
<laughs> 아우, 세상에.
날씨가 모처럼 푹하네요 오늘 그래도.
오늘 우리 미리 보름 파티 하는 거네요.
예.
그죠?
예.
여러분, 야, 제가 뜨개초는 아주 가까운 데 있어서 자주 오는데 오늘 또 저희는 미리 그 보름밥 준비해서 먹겠어요, 여러분. 그런데 간장님 이게 뭐예요?
아, 이거는 호박 말린 건데요.
네.
지난 가을이 너무 날씨가 안 좋아서 일로 꽉 채우려고 큰 봉지 잡았다가 <laughs> 오이도 좀 섞였어요. 오이도 섞어서 하면 좋다고 그러길래.
어? 맞아요. 오이도 좋아요.
예, 이게 뿔긋뿔긋한 건 오이.
아, 오이도.
예.
어머, 세상에.
근데 날씨가 안 좋아갖고 그러니까 버린 게 반도 넘어. 일로 꽉 채우려고 했었는데 이거 <laughs>
와, 요거는 국산이다.
고사리요.
딱 보니까.
예.
이 뒷산에서.
예.
와, 요거는 직접 농사 지신 거.
그건 고구마. 예, 고구마 예.
고구마 순. 요거는 가지.
가지.
이것도 다 집에서.
그러죠. 아이고, 뭘.
아, 진짜 이건 완전히 믿을 수 있는 거야.
예.
요것도 아유, 이쁘게도 말리셨네.
<laughs> 이거 시래기. 두 번에 삶아야 되는데 그냥 다 내려버렸어요. 이제 좀 더 있으면 이런 데서 벌레가 생기더라고요.
아,
그래갖고 그냥 삶으려고.
와, 지금 이제 네, 왕언니가 지금 열심히 떼고 있는데 제가 가볼게요.
예. 예.
한번 가보죠, 뭐.
예. 예. 이거 가지고 그쪽 가서 데쳐야 돼.
네. 저쪽에서 이렇게 찍어야지.
제가 집어넣네.
네, 한번. 네.
이렇게 보여드려?
와, 이거 고구마 순.
고구마 순이 고사리보다 더 맛있어. 저는 그 전에 이렇게 푹, 푹 데치는 걸 몰라가지고 저기 했는데 이건 푹 삶아야 돼.
저도요.
저 가지는 그냥 금방 건졌지만 얘는 아주 푹 삶아야지.
응. 왕언니 진짜 잘 뗀다, 불. 불 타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왕언니 진짜 잘 뗀다, 불.
아유, 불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
전문가다, 진짜.
전문가지.
아,
우리 남편이 저렇게 헷갈리게 하고 불 떼다 말고 나가면 맨날 안 오니까 어떻게 그걸 믿고 살겠냐고 내가. 아이고.
요게 지금 요렇게 해서 고구마 순을 요렇게 삶아서, 어?
아니, 그래. 시골,
뭐라고요, 언니?
시골 살면서 이 불을 못 대면 어떡한대요, 그래.
아니, 못 돼요, 언니.
신랑만 믿고 있으면 그래. 이거 환장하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응?
아니 지금 안에서 다른 것도 해다가 나왔으니까 이렇게.
아니, 친구가 이거 오늘 큰일 났네. 우리 안 오면 이거 불도 못 대고 그래. 어쩔 뻔했어?
신랑이 있잖아. 그래서.
그러게, 나는 그래.
요것만 해야지. 이거는 이것만 하고 그거는 아유 푹 삶아야 돼.
아니, 요거부터 건져야지 되는 거 아니에요?
아주 이렇게 푹 삶아야 돼.
아, 푹 삶아야 돼. 아.
예. 이거.
왕언니, 왕언니가 저 안에서는 저 간장님하고 이거 지금 다 건져주는 거죠?
예. 예, 예.
예. 건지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 건져만 놔도 되고, 뭐.
건져만 놔요? 씻어야 되나요?
예, 예.
씻을까요?
아니, 물 그냥 조금만 부으면 돼요.
아, 이거요?
아니, 던져갖고 여기다 헹궈서 이리로 갖고 와야지.
네. 저기서는 빨리 갖고 오라고 난리고. <laughs> 이걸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이거는 그러면 씻을까요?
그냥 헹궜어요?
이거 씻을까요?
네, 헹구셔야 돼.
아, 그래요? 저 호수로다가 그러면 저걸 연결을 해야 되는데.
그리고 시래기 넣었어요? 응, 응, 어.
응, 응, 응.
아, 이거 빠져가지고.
씻는 건 안 보여줘도 돼요. 이게 알았어요.
네, 잠깐만요. 자,
여기다 이렇게 하고.
네, 네. 와, 이제 요거 데친 거를 잘 데쳐졌는데요, 아주?
부드러워야 돼, 아주. 그래야지.
예, 굉장히 부드러워요, 지금.
응.
이건 뭐 깨끗하게 한 거라서, 그죠?
그래서 두 번은 씻어야 돼요.
그래요? 두 번은 씻, 제가 한 게 아니라서 두 번은 씻으라니까, 여러분, 두 번은.
그냥 저걸로 이렇게 쑥, 아, 쏟으셔도 돼, 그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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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쏟을게요.
예.
자,
이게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왜냐면 어저께 해서 물에 담궜어야 되는데 그걸 꼭 아셔야 돼.
예, 예, 음, 예, 잠깐만.
전날 해서 담그세요.
이건 안 담궈도 되고, 고사리하고 시래기를 담궈야 돼요.
예.
이게, 아이고.
음.
껍질이 꺾어졌구나.
자, 자, 됐나요? 또 건질게요.
예. 예.
이렇게 하고, 자, 이제 여기다, 으쌰으쌰으쌰. 자, 됐습니다.
예.
아이고, 아까워. 와, 이제 이거 데쳐가지고 했어요.
아, 여기다 대고 썰어야 되겠네. 그냥 어차피 여기다 넣을 거니까.
네, 그러셔도 될 것 같고. 예. 요건 뭐뭐가 들어갔죠?
지금 간장하고 마늘, 기름.
똑같네. 응, 응. 들기름.
예, 예.
네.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쫑쫑 썰어야 돼. 이게 커가지고 이렇게 길어가지고, 아이고, 이거. 하면서 이거가,
네, 제가 들을게요.
예.
제가 들을게요.
이게 좀 덜 데쳐진 것 같은데.
그러면 물을 조금 더 넣고 뭐 하죠, 뭐.
글쎄.
<laughs>
아, 이게 칼도 안 들고. 아, 정말.
가위로 할까요, 그럼?
아니, 이거 우리 남편 어디 갔어? <laughs>
<laughs> 아유, 그래서 글쎄, 저기 남편, 이럴 때는 남편 막 찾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이게 평소에는 또 왜 생각이 안 나고.
아유, 그러다가 꼭, <laughs> 그래서 우리가 남편한테 잘해야 돼요, 그죠?
<laughs> 맞아요.
<laughs> 제가 민속놀이터 관장님의 좋은 점은 늘 그 관장님, 뜨개초 관장님 없으실 때 저한테 꼭 우리 와이프가 좋은 거 한 가지는, 고마운 거 한 가지는 꼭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100가지도 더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어떻게 그렇게 사이가 좋으세요? 부인을 어쩌면 그렇게 칭찬을 하실까 몰라?
아, 그냥 빈말은 뭐 돈 안 드는 빈말은 뭐 누가 못해요.
응?
아유 참.
빈말이시니까 아닌 것 같은데.
아유 빈말이야 빈말. 아니 그럼 이런 걸 좀 이렇게 좀 알아서 척척 해주면은 그게 진짜라고 하는데 너무 이런 거 모르는 거야.
아예 아니요. 근데 저기 뭐지? 지금 낙화 뭐죠 그거?
보름 준비 때문에.
그죠? 낙화 그거 때문에 바쁘시죠?
예.
지금 거기 가 계시고 또 여기도 왔다 갔다 하시고 지금 바쁘셔.
그러니까 아니 저는 그냥 글쎄 오늘 날씨도 푹하다 그래서 갑자기 선생님 이거 이런 거 어차피 해서 먹는 거니까 선생님 그냥 이거 또 그냥 뭐 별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또 보름 행사라는 그런 또 의미가 있는 거고 그래서 그냥 아우
아유, 응, 맞아. 아유, 응. 예, 아유, 세상에 제가 그 저희 가게에서 안 하고 지금 뜨개초 관장님께서 이렇게 수시로 불러주셔가지고 <laughs> 번거로우실 텐데도 늘 이렇게 마다 안 하시고.
아니 그러니까 이게 손발이 맞으면 참 재미있는 건데 뭔가 모르게 그냥 꼬이기 시작하면은 계속 안 되는 거야.
예.
아, 이렇게 그냥 그거 다 할까?
음. 네, 뭐 아무렇게 그만할까요?
너무 많이?
뭐 아무렇게나 하셔도.
요거 한 번만 조금만 더 하죠. 왜냐면 그 간장 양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생선 조리는데 뭐 그런 데 넘어가도 좋고 고구마 순은 많아도 좋으니까.
예. 아, 그래요? 맞아. 맞아요. 응.
아이고 우리 서방님 어디 <laughs> 나 우리 서방님인 줄 알고 <laughs> 칼 좀 지금이라도 칼 좀 가르.
아유, 서방님 없으면 못 사셔.
아니 칼 좀 가르라고 하려고 나 팔 아픈데 이거 지금 그냥 아이고 내가 못 살겠네.
<laughs> 이게 삶이에요. 그죠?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거. 지금 유튜브에서 우리는 있는 그대로 보여주셔가지고 <laughs> 너무 좋아. 우리는 대본이 없어요. 그죠?
그러죠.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생기는 거야. 막 이것도 원래는 여기 와서 씻으려고 했던 거 그냥 밖에서 씻어갖고 와서 물은 또 미리감치 받아놨더니 아까워. 이거라도 씻어야지. 예.
맞아요. 자, 우리 지금 해볼까요? 그러면 불을 켜고.
예. 가면서 이거 이 손 닦고.
네.
이거 뭐야? 가지가 볶은 게 여기 흘렸네. 올려놓고.
네. 자, 양념은 다 했고.
예, 미리 넣고 이제 이따 마지막에 이제 들깨가루만 넣으면 돼요. 여기는.
예, 요거를 이제는
고구마순.
예, 고구마 순을 이렇게 해서 이게 고사리보다 진짜 맛있어요.
예.
어?
그러니까 이게 삶기를 지금도 사실은 조금 아쉬운데 조금만 더 푹 삶기면은 고사리보다 더 맛있더라고요.
예, 예. 근데 제가 보기에는 잘 삶아졌어요.
예.
그래도 이것도 보기에, 예,
그래? <laughs> 아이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떤 분은 이걸 말리는 과정부터 말씀드리자면은 까가지고 말리신다 그래서 저도 까서 말렸는데 그렇게 하면 더 뻣뻣해요.
음, 맞아요.
예.
이게 껍질채 말려야지 얘가 부드럽더라고요.
그냥 말려야 돼.
그러니까 제가 경험대로 말씀드리자면은 삶죠.
맞아요. 근데 이거 삶아서 말린 건가요? 아니면
삶아가지고는 말리는데 껍질은 까지 않았다라는 거.
아, 오케이.
예, 껍질을 까니까 더 질기고 그게 더 어렵더라고.
음, 예, 예, 예.
삶아도 그냥 부드러워지지도 않고. 이제 이게 간이 이렇게 배면서 이제 반짝반짝 거리네.
아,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하면서 뒤집으면서 그냥 볶으면 되나요?
들기름. 예, 예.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볶아도 돼요. 예.
예, 아, 이렇게 저기를 안 덮어놓고 해도,
아, 덮으면은 더 이제 부드럽게 드시고 싶으면 덮어서 좀 더 뜸을 들이시면 되고.
아.
근데 뭐 아직은 그 씹는 식감이 <laughs> 좋더라고요.
<laughs> 아유, 간장님은 뭐 아픈 데가 하나도 없으시잖아.
그러니까 그거는 아유 혈압은 있어요. 우리 남편 때문에 혈압. <laughs>
이게 리얼이다. 우리 남편 때문에. <laughs> 우리 남편 때문에 혈압이 왜.
아니 평소에는 뭐 안 도와줘도 제가 그냥 진짜 엔간하고는 그냥 다 하는데 이렇게 또 저거 할 때는 불 좀 떼시라 했더니 또 금방 전화가 오니까 또 홀랑 없어져가지고.
네. 아유, 갑자기 혈압 얘기가 나와가지고 또 남편이 또 <laughs> 그렇게 잘해주시는 분을 갖다가 또.
그러니까 잘 해주는 건 좋은데 그러니까 좀 손님 오시고 그럴 때 조금 이상하게 겹쳐.
예. 아니, 지난번에 제가 남편한테 어떤 남편이냐 그랬더니 고마운 게 뭐냐 그랬더니 뜨개준 놀이터 만들어주신 거, 지어주신 거, 그거 감사하다고 그러셨잖아. 그죠?
예.
그런 남편이 어딨어요. 지금 우리 유튜브 보고 계시는 분들이 상당히 부러워하세요. 어?
아유, 글쎄요.
그게 어딨어요. 그렇게 해주시는 분이. 응?
왜 불이 이게 약한가?
아, 그게 아니라 이게 뚝배기가 늦게, 늦게, 응, 열이 늦게 받아서.
이게 두꺼워서 그래. 예, 늦게 열 받으니까 생각보다 잘 빨리.
미리 켜놨어야 되는데, 우리가.
밥은 지금 미리 됐고 그렇게 미리는 아니지만 좀 전에 끝났으니까 이제 이거 해가지고 드시면 돼.
예. 예. 저희들의 그냥 리얼 스토리를 얘기하느냐고 지금 제가 이거를 끊어가지 않고 그냥 <laughs> 가는 거예요. 대화, 혈압 얘기도 들어가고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 이게 삶이지 뭐. 응?
예, 그러니까 제가 전번에도 그 찍는 거 때문에 말씀드리지 못한 거는 왕언니께서 그러셨잖아.
그죠? 응, 응,
그 뭐 무말랭이 그거 왜 얼었다 녹았다 했는 것이 왜 그렇게 빳빳했나 그때 제가 그 답을 못 드렸던 것이 좀 걸려가지고 말씀드리자면 무가 너무 얇게 자르면은 그게 말랐을 때 억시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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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게 하다 보면은 조금 그것도 예, 예, 맞아요.
이제 조금씩 발전되는 거죠. 뭐 그죠?
예, 예, 예,
요럴 때는 요렇게 하고 지난 다 옛날 엄마들 우리 그렇게 하면서 뭐 요리 배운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맞아요.
그죠?
그러니까
옛날 엄마들 다 그랬죠. 뭐 그리고 우리나라 음식 양념 자체가 어?
예, 예.
전통 양념 자체가 그냥 약이에요, 약.
그렇고 또 이게 뭐 지금은 뭐 이렇게 사 먹는 데에다가 더 많이 치중을 하지만 전에는 다 이렇게 다 그 계절 그때 그때 말려가지고 또 이렇게 보름 전에 이렇게 또 묵나물 이렇게 먹으면 건강에도 이롭고 다 그게 어르신들의 어떤 지혜에서 나온 그런 거기 때문에 더 이게 소중한 거죠.
음, 예, 맞아요. 그리고 제가 이 그 관장님네 음식을 먹고 나면 속이 편해요.
그러셔요?
정말 속이 편해요. 왜? 들어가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딱 간장, 어? 뭐 고추장, 간장, 된장, 마늘, 참기름, 들기름 뭐 이런 거.
마늘 뭐 그거죠 뭐. 그리고 이제 참기름도 저는 잘 안 써요.
<laughs> 그죠?
그냥 들기름을 주로 쓰는 편이죠.
들기름. 예, 들기름 쓰시고.
참기름은 안 쓰고 그 대신 이제 깨가루 뭐 그런 거는 쓰지만 이거 간이 어떤가 간을 보시고 저기를 들깨가루를 넣게 이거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주실까?
예, 맞아. 예, 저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제가 한번 또 간을 한번. 예, 예, 뭘 주세요. 하여튼.
그냥 이렇게
예, 예, 예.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어디 갔어?
아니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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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것 제가 그냥 먹어볼까요?
간을 보시고 이거 들깨가루 넣으려고.
간장 맞아요, 저는.
괜찮아요?
예, 맛있어요.
아, 그럼 이제 들깨가루 넣고 그냥 끝내도 되겠어요?
음, 예. 네, 네.
알았어. 저도 한번 먹어보고.
드셔보세요. 그죠?
네, 괜찮네.
맛있죠?
예.
그리고 뻣뻣하지 않아요. 부드럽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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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네.
굉장히 부드럽거든요. 예, 잘 삶겨진 것처럼 보였어요. 제가 봐도.
생각보단 괜찮네. 아까 썰을 때 칼이는 안 들지, <laughs> 안 썰리지, 그러니까 얘가.
네. 근데 제가 이렇게 육안으로 봤을 때는 잘 삶아진 것 같았어요.
음, 그러네.
깻가루 넣으시면 되는 건가요, 이제?
예, 예. 이게 너무, 너무 푹 삶기면 또, 너무 또 식감이 없고, 딱 좋네요.
맞아요. 맞아요. 네.
괜찮네. 아유, 됐어.
자, 이젠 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깻가루.
<laughs>
<laughs>
와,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 참, 할 거 또 한 가지 있긴 있는데, 그거는 그만할까?
네. 아니요, 잠깐만요. 괜찮아요. 해주셔도 되고. 와우, 깻가루 팍팍 넣으시고.
됐어. 너무 많이 넣으면 또.
네.
예, 아, 제가 넣을게요.
네. 자, 요렇게 해서 여러분, 제가 이거를 보니까 이 간장님은 정말 아주 그냥 아기자기 아기자기하게 조금 조금씩 다 말려놓고 버리지 않는 것 같아. 그때그때 그거 하시느냐고 얼마나 힘드셨을까. 응?
근데 재미로 하면은 덜 힘들고, 그러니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얘를 껍질을 까느라고 엄청 해먹고 힘들게 <laughs> 했는데도 왜 맛이 안 날까 하고 또 그냥도 말려봤더니 그냥 말리는 게 훨씬 부드럽다라는 거.
응. 예. 응. 응. 네, 맞아요.
그게 이게 비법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쨌거나 그거 그렇게 해서 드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네요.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예.